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멤버 유지 논문의 진짜 문제는 엉터리 통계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대구대학교 회계학 전공 김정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사회를 통틀어서 제가 알기로는 이 멤버 유지라는 논문보다 큰 망신을 당한 논문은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 논문의 저자가 대통령의 영부인이라는 그런 사실, 또는 그 전에 대통령 후보의 부인이라는 그런 사실에서부터 출발해서 이 멤버 유지라는 이 영장문 자체가 정말로 사람들로 하여금 웃음을 자아내는, 어떻게 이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느냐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를 선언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 논문의 존재를 알고 있었으며, 이 논문의 진짜 문제는 이 멤버 유지라는 우스운 영장문의 실수가 아니라 엉터리 통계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이 논문의 타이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온라인 운세 콘텐츠의 이용자들의 이용 만족과 불만족에 따른 회원 유지와 탈퇴에 관한 연구. 그런데 제가 여기다 지금 칼라로 표시를 해놓은 것처럼 회원 유지라고 하는 것을 멤버 유지, 특히 유지라고 하는 저 와이유제이아이엔은 대문자까지 표기를 한 아주 엉뚱한 이런 표기로 인해서 온 세계의 개망신을 초래한 그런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저자는 김명신, 전승규, 현재 대통령 부인 김건희의 개명전 이름 김명신, 그리고 국민대학교 박사학위 지도교수인 전승규, 이 두 사람이 이 논문의 공동 저자입니다. 이 논문은 언제 공표가 되었느냐? 한국 디자인 포럼이라는 우리나라 디자인 분야에서 가장 훌륭한 저널로 꼽히는 한국 디자인 포럼 제십칠 호, 연도로 치면은 이천칠 년 이 학술 저널에 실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진짜 주제는, 자, 여러분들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 논문은 여러 가지로 우스꽝스럽습니다. 일단 제목부터 사람의 비웃음을 초래하는 그런 논문인데, 제가 주목한 것은 저는 이 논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프린트를 뽑아서 두 번을 읽어봤거든요. 왜냐? 저도 이 논문이 사용한 회귀분석이라는 통계 기법으로 논문을 많이 써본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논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보시면 표 사에 이렇게 통계 수치가 나오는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 regression, 회귀 분석이라는 것을 한 번이라도 돌려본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부등호 표시를 해놨지요. 왼쪽에 R square 영 점 칠이일, 오른쪽에 adjusted R square 영 점 칠삼오. 이것은 수학적으로 통계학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조금 내려가 볼게요. 어떻게 regression, 회귀 분석에서 adjusted R square가 R square보다 클 수가 있느냐. 자, 제가 비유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는 마치 자식이 부모보다 나이가 더 많다고 우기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전혀 있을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논문의 가장 큰 실수는 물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비웃어버린 멤버 유지라고 하는 얼토당토하는 영작문에 있었습니다마는 내용적으로 R square보다 어떻게 adjusted R square가 더 크냐라는 이 문제를 저는 강조를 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숙명여자대학교에서 김건희 여사의 석사학위 논문을 취소할 것이다 라는 그런 소식을 본 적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국민대학교에서도 박사학위 논문의 취소를 검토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멤버 유지 논문은 국민대학교 박사가 되기 위한 하나의 전제 조건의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국가고시나 자격시험에 과락이라는 개념이 있지요. 아무리 다른 것을 잘해도 그 특정 과목의 점수가 사십 점이 안 되면은 그 사람은 실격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일요일 날 하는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거 아시죠? 그것도 예선을 합니다, 여러분. 동네 시민회관 같은 데서 예선을 해서 거기서 전혀 자질이 되지 않으면은 띵똥 땡똥이 아니라 땡 울려가지고 걸러버립니다. 여러분, 이 논문은 박사가 되기 위한 하나의 전제 조건으로 제시가 된 논문이라면 이 논문은 과락 내지는 전국 노래자랑으로 빗대어 표현하면 실격입니다. 있을 수 없는 엉터리 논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 마치고자 하는 내용 중에는 이 논문을 게재를 한 한국 디자인 포럼이라는 이 학술지에 심사위원은 무엇을 했고 편집위원은 무엇을 했고 편집위원장은 무엇을 했습니까? 한국 디자인 트렌드 학회라고 하는 이 학회는 정말로 엄청난 큰 실수를 범함으로써 전승규, 김명신이라는 저자와 더불어서 큰 망신을 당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멤버 유지 논문의 진짜 문제는 엉터리 통계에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